예, 오늘은 마태복음 팔 장 십팔 절에서 이십이 절 말씀, 주님을 따르는 자들이 갖는 자세라고 하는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를 듣고자 합니다. 예수님께서 사역하실 때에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따랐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말씀 보면 예수님께 나와서 기꺼이 따르겠다라고 하는 두 사람이 나옵니다. 이들 중에 한 사람은 정말 놀랍게도 서기관입니다. 여러분, 당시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은 주로 예수님을 곱지 않은 그런 시선으로 바라봤습니다. 혹시나 율법이 저촉되지 않는가 눈에 쌍지팡이를 들고서 지켜볼 정도입니다. 꼬투리를 잡을 만한 게 있으면 득달같이 달려와서 물어뜯으려고 하는 그런 자들이었던 것입니다. 그들은 안식일에 예수님이 병자를 고쳤을 때도 역시, 또 안식일에 밀 이삭을 비벼, 비벼 먹었을 때, 그리고 또한 결국은 성전을 헐면 사흘 만에 다시 일으키겠다는 그 주님의 말씀을 성전 모독으로 삼아서 십자가에 달게 하는 일도 바로 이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주축이 되어서 한 말입니다. 자, 그런데 오늘 이 본문에서는 예수님을 따르겠다고 나선 사람 중에 하나가 바로 서기관이었던 것입니다. 서기관. 정말 특별하고도 뜻밖의 일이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니까 주님께서는 당신을 따르겠다고 나서는 이 두 사람에게 긍정적이지 않은 대답을 합니다. 사실 예수님께서 초창기 때 제자를 불렀을 때에 고기잡이하던 그 제자들에게 가서 나를 따르라 라고 이렇게 권하지 않았습니까? 그들은 예수님을 따르겠다고 그들은 나섰던 것이 아니었습니다. 가만히 그들은 생업에, 자신의 생업에 충실히 했던 자들로서 바로 제자로 삼으셨고 스스로 따르겠다고 나선 자들에게는 그들이 실망할 말씀만 지금 이렇게 골라서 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길게 나오지 않습니다만 아마 그들은 제풀에 꺾여서 돌아가지 않았을까 하는 그러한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자, 여러분, 왜 그랬을까요?
상식적이지 않을 때는 분명 그 안에는 분명한 중요한 메시지가 있습니다. 이들과 관련된 그 메시지에서 우리는 그러면 무엇을 발견할 수 있겠습니까? 그것은 바로 주님을 따르는 자들이 가져야 하는 그 자세에 대해서 관련되어 있습니다. 이것을 저는 세 가지로 정리해 보고자 합니다. 첫 번째로, 선택은 주님이 하시는 것입니다. 우리 목사님들이 신학, 아, 신학할 때는 보통 자기 자신이 따르고 싶은 사람을 따릅니다. 개혁 신학을 공부하는 사람은 칼빈을 따르고, 웨슬레 신학을 공부하는 사람은 바로 이렇게 어, 감리교 사람은 예수를, 예수를 따르고, 또 신정통주의를 따르는 사람은 바르트를 따릅니다. 칼빈은 장로교를 창시한 사람이고, 웨슬리는 감리교를 창시한 사람이고, 바르트는 신정통주의를 창시한 사람입니다. 이렇게 저마다 서 있는 그런 신학 계열에서 시조 같은 이러한 사람을 따라가고 싶은 마음, 그것은 바로 저마다 나름대로 따르고 싶어하는 나름대로의 자유에서 그들은 했을 것입니다. 자, 그렇다고 여러분, 이 칼빈이나 웨슬리나 이 바르트가 나중에 천국에서 뭐라 하지 않을 것입니다. 오히려 따르고 싶은 사람들이 자신을 따르고 따르는 것을 아마도 기특하게 여길 것입니다. 누군가를 따르는 선택은 따르고자 하는 그 사람의 몫이기 때문이지요. 자, 그런데 여러분, 예수님을 따르는 것은 다릅니다. 예수님을 따르는 데서 선택권은 오직 예수님밖에 없습니다. 누구라도 예수님을 따르겠다고 나서는 것은 자유이겠습니다만은, 그러나 정말로 우리가 예수님을 따를 수 있는 것은 오직 선택받은 자들뿐인 것입니다. 어떤 사람에게는 나를 따르라고 하셨던 그 예수님께서 또한 어떤 사람에게는 어려운 말씀으로 낙담하게 만드십니다. 이것은 예수님을 따르는 일에서 그 결정권은 오직 예수님께 있다라는 사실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반대로 예수님이 정하신 자가 아니라면 아무리 따르려고 한다 할지라도 결국은 배반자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가룟 유다를 보세요. 그는 원래부터 예수님이 끝까지 따를, 예수님을 끝까지 따를 자로 결정하신 게 아닙니다. 그는 이미 배반할 자로서 불림을 당했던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이 성도라고 하는 의미, 이 부르심이라는 이 단어를 바로 자기 자신의 그 정체성에 대해서 우리는 분명히 해야 합니다. 바울은 로마에 있는 성도들에서 말할 때 이렇게 말합니다. 로마에서 하나님의 사랑하심을 받고 성도로 부르심을 받은 모든 자에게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원하노라. 자, 여기서 이 부르심 받았다라고 하는 이 말은 우리 입장에서 볼 때에 전혀 내세울 것이, 내세울 그런 공로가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직 철저히 우리 하나님만 바라보면서 살아가는 그것을 우리는 오히려 감사해야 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아직 부르심을 받았다고 여겨지지 않는 그런 자에 대해서는 우리는 그런 자들에게 앞에서 우리는 겸손해야 합니다. 그들 중에 부르심 받은 자는 순서만 다를 뿐이지 분명히 있기 때문입니다. 그 순서라는 것도 먼저 된 자가 나중되고 나중된 자가 먼저 될 수 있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가 먼저 부름받아서 이 자리에 왔다고 하여 결코 자기 자신의 자랑이 될 수가 없습니다. 언제 그들이 부르심을 받을지 모르기 때문에 우리는 그들을 참고 기다리는 마음을 가져야 합니다. 결코 그들을 정죄하거나 내가 부르심 받았다고 하여 그들보다 낫다고 하는 그 교만의 이유가 결코 될 수가 없습니다. 두 번째로 우리는 무언가 보상을 받으려는 그 마음으로 주님을 따라가고자 하는 그것이 아닌가 우리 한번 돌이켜 보십시오. 여러분, 왜 예수님을 따라가고 있습니까? 주님을 따라가는 그 당위성은 언제나 우리 모든 인생에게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주님을 따라가고자 하는 그 마음이 항시 여러분 잘못되었는지 제대로 되었는지 여러분 점검하시기 바랍니다. 그 첫 번째가 바로 오늘 본문 서기관의 그 대화에서 보면 나타납니다. 이미 말씀드린 대로 이 서기관이 스스로 나서서 예수님을 따르겠다라고 했습니다. 정말로 칭찬받을 만한 아주 귀한 일입니다. 더구나 그는 선생님이여 어디로 가시든지 저는 따르리라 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얼마나 멋진 고백입니까? 선생님이 어디로 가시든지 선생님이 가시는 그 길이라면 나는 어디든지 다 믿고 따르겠다고 하는 그런 말인 것입니다.
경우에 따라서 여러분, 우리가 열두 제자를 한번 보세요. 선생님이 가시는 길을 그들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그들이 사마리아 성으로 들어가실 때 바로 그때였습니다. 그런데 이 사람은 어, 누구라 뭘 어떻게 말했습니까? 제자들은 그 길을 알지 못해서 따르지, 제대로 따르지 못했는데 지금 이 서기관은 어디로 가시든지라고 했습니다. 정말 따르려고 하는 의지가 강하다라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사람의 그 말에 주님의 대답은 긍정적이지 않았습니다. 뭔가 생각하게 하는 그 말씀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여우도 굴이 있고 공중의 새도 거처가 있으되 인자는 머리 둘 곳이 없다. 자, 여러분, 이 문맥 말씀 보면 예수님은 이 사람의 그 말 속에서 무언가 문제점이 있다는 것을 발견한 것 같습니다. 아니면 어디로 가시든지 따르겠다는 이 사람의 그 말처럼 정말 당신을 따르려면 가져가야 할 그 생각이나 그 각오에 대해서 말씀하실 수도 있을 것입니다. 자, 아무튼 이 문맥에서 드러나고 있는 어디든지 따르겠다고 하는 이 서기관에서 이 바로 이 어디든지라고 하는 데에서 우리는 말씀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 한낱 짐승도 거처가 있는데 예수님 자신은 머리 둘 곳이 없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것은 바로 당신 주님께서 가시는 곳은 바로 그런 곳이다라는 거예요. 머리 둘 곳이 없는 곳이다라는 것입니다. 이 말은 뭘 의미하고 있습니까? 지금 이 서기관이 무언가 예수님을 따르면 입신양명이 아 보장되겠다라는 생각이 있지 않았을까? 바로 그렇게 해석하고 따르지 않았을까라는 그 말이 그 안에 숨겨져 있는 것입니다. 만약 무언가 얻을 것을 생각하고 따르는 것이라고 한다면 여러분, 우리도 혹시나 뭔가 생길 것 같고 뭔가 잘 될 것 같아서 여러분 예수를 믿는 것이라면 여러분 달리해야 합니다. 그런 생각으로 따르고자 한다면 여러분은 반드시 실족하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께서는 이 머리 둘 곳조차 없는 자리에 처하게 되더라도 정말 따를 것인가 하고 반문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우리에게 친숙한 축복신앙, 번영신앙에 의하면 여러분, 예수님 믿는 거 정말로 수지 맞은 거잖아요. 그죠? 예. 축복신앙을 말하는 사람들은 예수를 믿으면 곧 복받는다라는 얘기 아닙니까? 그죠? 그 복에 대해서도 아주 구체적으로 이야기합니다. 뭐라고 말합니까? 물질의 복을 받는다. 건강의 복을 받는다. 명예롭게 되는 그 복을 받는다라고 하면서 그 축복신앙에 대해서 얘기합니다. 이 모든 것은 예수님을 잘 믿으면 당연히 주어지는 축복이다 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번영신학의 그 전형적인 모습이 우리가 대표적으로 미국에 대해서 얘기하잖아요. 미국 예수님을 잘, 하나님을 잘 믿었기에 그 미국이 축복받았다라고 말합니다. 따라서 나오는, 자연적으로 나오는 말은 뭡니까? 공산국가는 하나님을 부인하기에 그들은 저주를 받아서 경제적인 낙후를 맞았다라고 말합니다. 자, 여러분, 미국이 하나님 믿었기에 복 받았다라고 하는 말에 저는 백 퍼센트는 아니지만 나름대로 어느 정도 인정을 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잘못된 것은 모두 다 하나님을 믿지 않아서라는 말에 반대합니다. 믿지 않아서 복을 받지 못하고 저주받았다라는 말입니다. 축복신앙 또는 이 번영신앙은 바로 이런 데서 맹점이 있습니다. 결과를 보고서 복받는 거라고 한다면 그 결과를 놓고 어떠한 힘든 경우도 모두가 다 제대로 예수님을 믿지 못한 게 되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여기 가난하신 분도 있잖아요. 그 예수님 제대로 못 믿어서 그런가요? 아니란 말입니다. 엄밀하게 말하면 예수님을 잘 따랐는데도 지질이 가난할 수 있습니다. 또한 중병에 또한 걸릴 수도 있습니다. 또한 명예를 얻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 잘 믿으면이라고 전제를 해놓고 이야기하면 어떻습니까? 이렇게 가난하고 병에 걸리고 권세를 갖지 못하면 예수님을 잘 믿지 못하는 것이 되잖아요. 정말 그렇습니까, 여러분? 역사적으로 보면 예수님을 잘 믿은 사람들은 대부분 가난합니다. 병에 걸립니다. 오래 살다가 자연사로 죽은 것이 아니라 죽임을 당하는 그 순교로서 생을 마치는 경우가 많습니다. 사도들을 봐도 그렇고 믿음의 사랑을 말하는 사람들 대부분이 또한 그렇습니다.
우리 이미 예수님께서는 여우도 굴이 있고 공중의 새도 거처가 있으되 인자는 머리 둘 곳이 없다라고 했습니다. 즉 자기 자신에 대해서 지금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따르는 그 목적이 무언가 얻을 것이 있어서 대한 믿어서는 안 됩니다. 예수님을 따르는 그 자체가 우리의 목적이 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주님을 따르면서 무언가 얻을 것만 계산하지 마십시오. 혹시 그런 자가 있다면 여러분 회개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따르는 이유는 단 하나이어야 합니다. 예수님이 나의 구주이기 때문에 우리는 따라가는 것입니다. 다른 이유는 없습니다. 이미 우리는 십자가의 은혜로 구원받은 것만 따져도 정말 헤아릴 수 없는 그 복을 우리는 이미 받았습니다. 이미 우리는 충분히 받았기 때문에 그것에 우리는 감사하여 따를 뿐이지 무언가를 더 우리가 얻기 위하여 따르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예수님 따르기 때문에 가난해지는 것과 게으르고 나타내서 가난해지는 것, 그건 다른 것입니다. 머리 둘 곳조차 없으신 예수님께서 노력하지 않아서 그렇게 되신 것이 아닙니다. 죄인들을 사랑하셔서 그들과 함께 거하셨고 그들에게 헌신했기 때문에 그렇게 되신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성공하려고 나름대로 노력을 정말 다 합니다. 그러나 세속적인 성공이 목적이 아닙니다. 예수님의 그 길을 따라가는 것이 우리의 목적이 되어야 합니다. 또한 세 번째로 주님을 따르는 일에 있어서 발목을 잡는 것이 무엇인가 알고 여러분 단호히 처리해, 정리해야 합니다. 자, 또, 또 한 사람 주님을 따르겠다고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들 또한 제자 중 하나라고 했습니다. 자, 여기서의 제자는 열두 제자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 넓게 볼 때에 주님을 따르는 자를 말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 의미에서 앞서 이야기한 그 한 서기관 역시 제자 중에 하나였던 것입니다. 자, 이제죠. 이제는 그 제자 중 하나는 예수님을 따르겠다고 하면서 하나의 조건을 지금 붙입니다. 뭐라고 붙입니까? 주여, 내가 먼저 가서 내 아버지를 장사하게 하옵소서 라는 조건을 붙입니다.
아마 이 사람의 아버지가 죽을 병에 걸려서 이제 곧 죽거나 아니면 이미 죽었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어떤 경우든 여러분, 아버지를 잃은 자가 장사를 치르기 위하여 하던 일을 멈춘다는 건 너무나도 당연한 일입니다. 그죠? 예. 오히려 그것은 효라고 말할 수 있죠. 자, 그런데 우리 주님께서는 바로 이 사람에게 정말로 의미 있는 말씀하십니다. 뭐라고 말합니까? 죽은 자들이 그들의 죽은 자들을 장사하게 하고 너는 나를 따르라 라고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게 무슨 말입니까? 효도를 하지 말라고 하는 말씀입니까? 정말 이렇게 오해될 수 있는 이 말씀을 굳이 예수님께서 이렇게 하실 필요가 있겠습니까? 그런데 여러분, 이 말씀을 보면 아주 중요한 메시지가 들어있습니다. 자, 그러면 왜 그렇게 말씀했을까요? 자, 이는 주님을 따르는 데 있어서 그 어떤 것도 발목을 잡아서는 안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비슷한 경우가 있는데 엘리사 이야기를 들어보겠습니다. 엘리사, 엘리야, 엘리야가 엘리사를 보았을 때 겉옷을 그에게 쫙 던지잖아요. 자, 이것은 뭐냐요? 자신을 따르라는 표시입니다. 이때 엘리사가 부모와 입 맞추겠다고 맞추고 오겠다고 하자 엘리야는 그렇게 하라라고 말합니다. 자, 그래서 엘리사는 부모와 작별 인사를 하고 엘리야를 따릅니다. 자, 여러분, 이것을 우리가 겉으로만 보면 제 엘리야는 부모에 대한 그 도리를 다하도록 배려한 것 같죠. 그리고 그런 반면에 예수님은 그런 배려를 전혀 하지 않은 것처럼 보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두 가지 이야기는 같은 맥락입니다. 즉 말하자면 이 구약의 엘리사는 단호히 그 엘리사가 바로 따르겠다고 표현한 것입니다. 그래서 이 따르, 따르겠다고 각오했고 표현했고 결단하고, 그래서 이제는 마지막으로 부모에게 인사하고 하겠다고 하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 본문에서 이 주님을 발목 잡는 이라면 부모를 장사하는 것도 합당하지 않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분명히 알아야 합니다. 둘 다 이 제자의 길을 가는 길에 다 놓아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여러분들이 주님의 제자로 살아갈 때 여러분 혹시나 우리의 발목을 잡고 있는 건 있지 않습니까? 어떤 것이 여러분의 발목을 잡고 있습니까? 한번 돌아보십시오.
우리가 전도를 하다 보면 뭐라고 말합니까? 아, 이 일만 해결되면 내가 교회 나가겠다라고 하는 말을 많이 듣습니다. 그게 바로 발목을 잡는 것입니다. 이렇게 발목을 잡히다 보면 결국은 결코 주님을 따를 수 없습니다. 오히려 반대로 단호하게 주님을 따르면 그 일이 해결됩니다. 자, 그럼 여러분, 과연 나에게 그렇게 생각한 되어지는 것은 과연 없습니까? 가장 가까이 사, 가까운 사이인 혹시 부모나 자식과 관련된 일에 있어서 주님 앞에 나올 때 여러분 혹시 발목 잡은 경험은 없습니까? 우리 자녀가 참 많이 아파요. 자녀가 아프기 때문에 아, 자녀를 케어해야 된다고 주일을 범하는 경우, 그것도 발목 잡는 것입니다. 오늘 결혼식 있다고 예배도 안 드리고 그것도 발목 잡는 거예요. 주님을 여러분 따르기로 결단했으면 다른 것은 다 뒤로 밀어야 합니다. 하나님을 따라가는 것이 가장 우선되어야 합니다. 그런 단호한 결단이 여러분 가운데 있어야 합니다. 목구멍이 포도청이라 이래야 된다고요. 나 우리 민지 보고 직장 때려치라고 했어요. 자기는 좋대요. 주일 성수 온전해야 되는데 오전 예배만 드리고 출근한대요. 여러분, 아무리 좋은 직장이고 아무리 나에게 유익이 된다 할지라도 주님을 따라가는 길에 발목 잡히는 것이라면 가감히 끊을 수 있는 그 결단의 신앙이 저와 여러분 가운데 있기를 바랍니다. 이게 예수 믿는 거잖아요. 이래도 흥 저래도 흥, 그게 예수 믿는 겁니까? 양다리 신앙이죠. 여러분, 우리는 주님을 따르는 자들입니다. 성도입니다. 우리는 주님의 그 부르셨음을 믿고 정말 여러분 흔들리지 않고 주님을 따라가야 합니다. 우리가 무엇을 얻으려는 것이 아니라 이미 받은 그 십자가 은혜만 생각해도 정말 우리는 너무나 감사하여 주님을 따라가는 그 믿음, 그 그런 신앙이 우리 가운데 있어야 합니다.
주님을 따르는 일에 여러분 발목 잡히지 마시고 믿음으로 나가시기 바랍니다. 오직 주님 안에 온전히 거하고 주님 뜻 가운데 온전히 품 안에 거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